네, 1분 순산 필라테스 오늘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골반의 스트레칭, 골반의 유연성을 키우는 동작과 고관절을 넓히는 동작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은 이렇게 집에서 TV를 보시는 것처럼 옆으로 그대로 쿠션을 머리 부분에 갖다 대어주시고 양쪽 손바닥을 짚고 두 다리는 15도 각도로 밀어내셔야지 몸에 흔들림이 없으실 거예요. 자, 이어서 그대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따라가 발끝 부분 터치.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두 번, 휘크 세 번 따라가 그대로 밀어내셔서 원을 크게 돌려봅니다. 원 크게 돌리셔서 네 번 따라가 그대로 멈춰드리도록 할게요. 하실 때는 내가 하실 수 있을 만큼 무릎 부분을 짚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접어 약간 새우잠 자듯 그대로 옆으로. 위에는 다리 엄지발가락이 축을 세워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과 무릎을 그대로 벌려봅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 아래쪽에 있는 무릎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되신 상태, 어깨와 등이 빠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때 기준점을 잘 모르시겠다라고 하신 분은 손을 머리 부분에 짚고 팔꿈치가 앞뒤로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시키신 상태에서 복부에 있는 코어 부분 당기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쭉 밀어냅니다. 상당히 왼쪽에 있는 고관절 쪽이 굉장히 뻐근함이 있으실 거예요. 좁아진 있는 그대로 골반 부분을 호흡을 훅 내쉬면서 조금 더 오픈시켜 조개 입처럼 꽉 벌어주셔서 다이아몬드 선을 그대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릿속에 연상해 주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내 따라가 훅 밀어내 볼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이어서 무릎을 접고 내쉬면서 여기 있는 고관절 있는 부분은 충분히 오픈시켜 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리 부분 길게 뻗어 마무리 동작 해드릴 거예요. 발가락 끝을 그대로 당겨드리겠습니다. 그대로 서서히 짚고 손바닥은 바닥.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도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